안녕하십니까. 통일 브리핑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권영세 통일부 장관은 지난 이십일일 남북 그린 데탕트 구현을 위한 남북 산림협력 심포지엄에 참석했습니다. 권영세 장관은 북한의 올바른 변화를 유도하면서 차분하게 새로운 통일 한반도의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한다며 북한의 행동과 주변 정세는 언제든 바뀔 수 있는 만큼 일희일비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아나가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계속되고 있는 남북 간 대치 상황을 해소할 수 있도록 군사 안보적 부담이 덜한 쉬운 접점을 찾는 일도 필요하다며 남북 산림협력이야말로 이런 여러 목표를 충족시킬 최적의 사업이라고 전했습니다. 같은 날 권영세 통일부 장관은 정전협정 칠십 년을 맞아 열린 한반도 문제와 세계 질서의 변화를 논의하는 국제정치학회 학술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권영세 장관은 환영사를 통해 우리 시대의 과제는 정전협정의 유산을 발전시켜 한반도의 평화를 영구히 정착시키는 일이라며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평화와 공동 번영의 길에 나서도록 정부와 국민, 더 나아가 국제사회가 하나된 대응을 펼쳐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